네, hangeul 정자 기본획 연습 스물한 번째. 오늘은 겹받침 두 개와 복모음으로 한 정자가 이제 요걸로 마무리 될, 어, 되겠습니다. 그래서 리을, 티읕, 리을, 히읗 두 개가 이제 남았고, 이러면은 어, 생활 hangeul에 들어가는 겹받침은 다 들어갑니다. 자, 먼저 할 해서 하의 리을, 티읕, 핥다, 이거를 해보겠습니다. 자, 받침이 이제 겹받침이면 넓을 거 생각해서 히읗도 어, 아와의 간격을 좀 여유 있게 넓게 에, 이렇게 배치하면 되겠고요. 자, 그 다음에 리을 티읕, 예, 뭐 항상 어, 이런 거는 좁고 길게, 그 다음에 반듯하게 이렇게 세운다 어, 하고요. 어, 티읕은 뭐 리을보다 약 뭐 비슷하겠지만 그래도 약간 예, 좀 커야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핥다, 할. 어, 그 다음에 이제 리을 히읗이 남았습니다. 뚫다. 그래서 뚜의 리을 티읕, 뚫. 네. 혹시 뭐 이런 글자는 네, 쌍티귿, 폭 좁고 아래 위로 길게 하고, 왼쪽 디귿보다는 오른쪽 디귿이 조금 커야 되고요. 네, 그 다음에 가로획 여유 있게 넓게, 그 다음 요 점에 요 획의 위치 줄 잘 맞추고요. 그 다음 리을 좁고 길게 반듯하게 세우고, 네, 티읕, 아, 히읗은 본래가 어, 좀 키가 큰 글자이기 때문에 오히려 통통하게 하되 아래 위로는 좀 절제된, 이렇게 해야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은 이제 자음은 다 끝나고요. 겹받침 어, 두 칸 남은 요거를 이제 복모음으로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쇄도하다 그럴 때 시옷, 쇠의 어, 소의 외 해서 쇄도. 자, 외가 되겠죠. 그래서 일단 복 모음이기 때문에 여기 좀 넓게 자리를 잡아서 시옷, 그 다음 네, 이렇게 되고 에, 네, 이렇게 쇠가 뭐 인쇄 또 쇠독 뭐 이렇게 되겠고요. 어, 그 다음에 월자를 써보겠습니다. 일월, 이월, 삼월 월자가 많이 쓰죠. 예, 낙관 문구에도 월자는 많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이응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가로획, 요 획이 어, 조심을 해야 되고요. 네, 월. 네, 요런 구성. 우와 어의 결합. 네, 이렇게 되고, 다음 받침. 네, 이렇게 월이 됐습니다. 자, 하나하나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런 뭐 리을 티읕은 어, 그동안에 계속 해왔던 왼쪽 글씨보다는 오른쪽 어, 글씨가 약간 커야 된다. 그 다음에 둘 다 똑바로 이렇게 세워야 된다. 어, 리을도 그렇고 티읕도 그렇고 혼자 있을 때는 사실은 이게 이제 이렇게 넓게 되면서 이제 요 획, 요 획에서 이렇게 해서 약간 이제 요런 식이 되겠고, 티읕 마찬가지죠. 근데 요거를 두 개가 겹쳐져 있다 그럴 때는 요거를 특히 요거, 요거를 이렇게 기, 어, 직각으로 바짝, 여기도 이렇게 해서 바짝 똑바로 세운다 하는 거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특별히 리을이나 티읕 둘 다, 어, 요 간격이, 어, 좀 중요합니다. 어, 무슨 얘기냐면 리을도 그렇고 티읕도 그렇고요. 어, 간격이 달라지기가 쉽습니다. 예를 들어서 리을 첫 간격은 이렇게 되고, 여기에서 이만큼, 뭐 이거 물론 뭐 과장이지만 이 정도까지 한다. 어, 티읕은 더 그렇습니다. 티읕은 이렇게 해서 아래 어, 가로획 두 개를 붙이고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넓게 한다. 어, 이렇게 하기가 아주 어, 쉬운 그런 글씨입니다. 그거를 거의 어, 완벽한 그 일치는 아니겠지만 요 간격이 이렇게 해서 요 세 개의 간격, 어, 요 간격이 거의 어, 큰 차이 없이 어, 비슷하도록 어, 그렇게 하는 거를 좀 주의하면 되겠고요. 어, 리을 히읗에서는 뭐 히읗 자체가 워낙 뭐 커지기 쉬운 글씨입니다. 그래서 오히려 어, 요게 이제 커지기 쉽다 해서 주의한다 하면서 잘못하면 굉장히 작아 보이도록, 왜냐하면 요런 점 같은 거 요거를 어, 그냥 쪽, 조그맣게 하고 요것도 어, 작게 하고 뭐 이제 이런 식으로 막 하다 보면 어, 이게 너무, 그러니까 공간은 많이 차지, 어, 차지하면서 요거는 좀 어, 빈자리가 많이 있어 보이는 어, 그런 글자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요거는 뭐 당연하지만 요거 옆으로 어, 꽉 차도록, 그 다음에 이제 이런 획 간의 공간은 최대한 줄여서 요거는 너무 크지 않도록 하되 이 전체가 어, 비어있는 느낌 없이, 이렇게 비어있는 느낌 없이 꽉 차도록 어, 하는 거, 어, 요런 거는 아주 그 글자 구성하는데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. 어, 다음으로는 이제 그 겹, 뭐, 복모음이죠. 복모음에서 어, 외, 외 해서 이렇게 했는데 여기 이제 인쇄, 쇄도 할 때 쇄자를 썼습니다만, 여기에서도 이제 요획, 요획이 이제 잘못하면 또 이만큼 나가고 싶은 그런 충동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. 이거 아니고요. 어, 요게 우위하고 별 차이 없이, 위에 자음하고 별 차이 없이 요 정도로 이렇게 간다 하는 거. 어, 그 다음에 하나 더 한다면 이제 사실은 요 획은 어, 고문에서는 뭐 대부분 이제 이런 획들이나 뭐 이런 점들이나 이 밑에 이제 이렇게 붙죠. 이렇게 물론 뭐 그러려니까 이것도 조금 길게 되고 이렇게 붙고 더 길어지고 이렇게 되는데, 어, 현대문에서는 뭐 이거는 아닙니다. 그래서 가운데 이렇게 하고요. 이제 특별히 이런 거를 조금 어, 세심하게 이제 쓴다면, 어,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를 그냥 거 이런 식으로 어, 별 고민 없이 이제 이런 식으로 쓴다 해도 뭐 특별히 안 될 건 없다라고 하는데, 어, 그래도 좀 더 세심한 표현을 한다면 이 부분은 이렇게 묻히지 않고 시작하는 부분이 좀 드러나도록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는, 예, 요런, 어, 그 세심함은 좀 필요합니다. 근데 이제 요런 것도 또 잘못하면, 예, 요, 요 부분이 안 보이고요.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해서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했는, 이렇게 했는데 이게, 예, 이렇게 되면서 이제 이렇게 여기 옆으로 나간 부분은 안 보이고 요, 요 부분만, 요것만 보인다. 어, 이것도 모양이 아주 이상하죠. 그래서, 어, 요 부분은 살짝, 뭐 요거보다는 사실은 요게 낫습니다만 살짝 이렇게 표현하되 이렇게 가는 거, 요거는 확실하게, 어, 또 보여줘야 되겠습니다. 어, 요런 좀 세심함으로 잘 그 구성을 해야 되겠고요. 어, 우어, 우어에서는 어, 다 좀 문제가 됩니다. 어, 그러니까 일단 여기에서 요 획에서는 왼쪽으로 너무 많이 나오지 않도록, 뭐 이응보다야 물론 뭐 많이 나와야 되겠지만 적당한 선에서 나오고요. 여기에서도 이제 까딱 잘못하면 이게 여기까지 이렇게 가는 거 아닌가 이렇게 착각할 수 있습니다. 어, 물론 이제 고문에서 이렇게 간 것도 있기는 합니다만 현대문에서 여기서 여기서 끊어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요 획도 이게 여기에 가느냐 여기에 가느냐 그랬을 때 대략 이 이응의 한 가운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요. 요 획 같은 거 특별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게 찍어주는 요 부분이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 이거 역시 어, 좀 안 좋습니다. 탈골된 그런 모양 같이 보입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이 자리에서 이렇게 해서 어, 이렇게 내려가는 부분은 안 보이고 그냥 찍기만 해서 그 자리에서 바로 가고, 여기서도 또 너무 이게 뭐 이렇게 한다든가 또는 어 그냥 음 좀 무딘 그런 이런 형식이나 이런 거 안 되게 어 이렇게 해서 절제된 모습으로 해주고요. 어, 요 획도 사실은 좀 문제가 되죠. 그래서 한, 어, 그러니까 현대문에서 궁체에서는 어, 이렇게 하고요. 어, 판본체의 경우는 이제 이게 이 위로 가죠. 그래서 뭐 판본체 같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아, 이렇게 하고 이게 여기가 아니라 이 위로 이제 뭐 이렇게 간다. 어, 이럴 수가 있습니다만, 예, 궁체에서 요 점의 위치는, 어, 이 획의 위치는 여기가 아니라 여기. 어, 현대문 간판 같은 데에서는 보통 이, 이 보통 이렇게 많이 올라가죠. 근데 그거 이렇게 한다는 거, 어, 세심한, 어, 주의가 좀 필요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요거를, 어, 주묵으로 한번 천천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할다 하에 리을 티읕, 예, 히읗 위에 히읗 하 널찍하게 자리를 잡고요. 네, 여기에서 널찍하다는 건 히읗과 아의 간격, 이거를 넓게 잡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주고, 그 다음에 리을, 예, 좁고 길게 바짝 세워서, 세워서라는 건 여기서, 네, 요 획, 요 획 이렇게 바짝 세우고요. 그 다음에 티읕, 음, 이렇게 해서, 예, 요 간격, 어, 비교적 일정하게 이렇게 한다는 거, 어, 하시, 음, 잘 신경을 써야 되고요. 그 다음에 뚫다, 뚜의 리을 티읕, 예, 어, 좁고 길게 약간 높여서 좁고 길게, 다음 여유 있게 길게 가로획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오른쪽에 줄 맞춰서 짧게, 다음 리을은 좁고 세우고 길게 이렇게 하고, 히읗은 어, 넉넉하게 꽉 채워서, 약간 꽉 채운다는 거는 괄호, 가로 폭을 꽉 채운다 이겁니다. 세로는 최대한 절제해서 너무 크지 않도록, 네, 이렇게 여기가 꽉 채운다 이거고요. 그 다음 모음으로 들어가서 쇠, 자, 시옷, 그 다음에 오, 그다음에 여기서 요 획 너무 길지 않고요. 왼쪽으로, 네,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에를 붙입니다. 에 이렇게 하고요. 어, 요 가로획은 여기가 아니고, 어, 고문에서는 이 밑으로 간다고 그랬죠. 네, 이렇게 해서 시작 부분을 보이고, 네, 이렇게 다음 네, 이렇게 되겠습니다. 다음 월, 일월, 이월 할 때 월, 네, 이것도 키가 굉장히 커지기 쉬운 글자입니다. 그래서 이응과 우 간격 이렇게 최대한 좁힙니다. 여기도 길지 않게 어, 이렇게 하고요. 네, 그 다음 워, 어 이렇게 하고, 네, 마지막으로 이제 받침 리을을 어, 붙이면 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어, 겹받침 두 개와 복모음 두 개를 해서 어, 정자의 기본의 연습은 예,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